오늘의 의사에게 묻다. 네. 아우, 아주 이 과가 천직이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좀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환자분들이 마음이 많이 놓일 것 같은데, 그렇다면은 지금 소화기 내과에서 근무하고 계시는데 또 의대에 정말 과가 많잖아요.
네. 네. 네.
하필 이렇게 소화기 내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네. 그런 질문 받으면은 아마 대부분의 의사들은 사실은 그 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선택을 하거든요.
네. 아,
사실은 친한 선배에 이끌려서 온다든지.
아, 네, 네.
그래서 사실은 이유가 명확하게 있었다기보다는 뭐 다르게 질문을 해본다면 제가 소화기내과를 선택하고 후회하지 않는 이유를 말씀드리면 비슷한 질문이 될 것 같아요.
음, 네. 오, 네.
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한 2리터 정도 되는 음식물과 물을 섭취를 하거든요. 하루에 3번 밥을 먹고, 비타 승님도 방송 전에 배 아프셨다고 많은 얘기를 하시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<laughs> 소화기계 질환에 앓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.
와, 네. 네, 맞아요. <laughs> 네, 저 검사 받았어요. 예. 음, 음,
아까 말씀드렸듯이 2리터나 되는 음식물을 매일매일 소화시키고 있어요. 그러면 이 소화기계가 얼마나 기특한 장기인지 생각을 해보면 이 기특한 장기를 잘 다루고 치료하는 의사라면 너무 보람있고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
음,
그래서 저는 소화기내과를 선택하는 것을 비록 잘 모르고 선택했지만 <laughs> 후회하지 않고 있습니다.
아, 음. <laughs>
네.
내가 시작한 거는 이제 선배에게 그냥 이끌려서 잘 모르고 시작했지만은, 그리고 그렇게 들어보니까, 비유를 참 잘해주시네요. 하루에 2리터가 넘는 음식들을 섭취하면서 우리 몸에 정말 여러 장기가 있지만 또 그만큼 우리 소화기 장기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, 또 되게 감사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.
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앞으로도 또 우리 아픈 환자분들 아주 치료 잘 해주시고, 식사는 거르지 마세요. 안 좋은 습관이죠, 이거.
네, 저 진료 끝나고 빨리 오라 그래가지고 피디님이 <laughs> 제가 빨리 오느라고 못 먹고 왔는데, 네, 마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유, 저런.
네.
네. 여러분, 이렇게 바쁜 현대인들에게 이거 안 좋은 식습관이잖아요.
네.
그렇죠? 꼭 식사는 제때 시간을 맞춰서 여러분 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